안녕하세요. 딸기입니다. 오늘은요, 블러시 케년이라는 게임을 해볼 건데요. 이게 타워인데 이렇게 가는 거거든요. 조금 쉬울까 하는데 어려울 수도 있고 처음 해봐요. 심심해서 타워 보고 있었는데 딱 나오더라고요. 이렇게 가는 거예요. 빨리 갈게요. 어우, 해오리가 제가 조금 못하는 쪽이 있거든요. 그쪽으로 안 해요. 오, 낭떠러지. 오케이, 좋았어. 여기는 그 구간이죠. 이렇게 가는데. 빠르게 가보겠습니다. 이렇게 가고, 제가 한번 여기에서 이걸 밟아봤거든요. 다시 저기로 돌아가요. 그래가지고 안 밟으시는 게 좋아요. 여기에서 조금 몇 칸인지는 벽돌로 돼 있어서 모르겠거든요. 와, 진짜 어렵다. 숨 참고, 와. 여기까지는 뭐 쉬운 것 같네요. 도착! 여기가 끝이더라고요. 이렇게 생겼어요. 잠깐만, 저기 버튼 같은 거. 뭐지? 뭐야? 뭔가 많이 있네. 아무튼 이 게임 한번 해보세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안녕!